자, 안녕하세요. 십만 대고픈 도영이의 도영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샤이니 트레저 이거를 만 오천 원으로 세 장을 구매했어요. 이게 오천 원이더라고요. 너무 비싸! 그래갖고 제가 이걸 까보겠습니다. 이거를 이거 잘 나오지? 아, 나오죠? 아, 나오네. 안녕! 제발. 피존트 이엑스. 피존트 이엑스 나왔습니다. 안돼! 그리고 한 팩 더. 팔데아 투 이엑스. 자, 저기 떨어진 거는 자, 가서 정리하겠습니다. 어? 제발. 레이니발 이엑스. 욕 아닙니다. 이거 다 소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안녕!